우리 옆에 있는 분들과 다시 한번 인사합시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사랑합니다. 네, 2022년도 마지막 수요 예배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을 BTS. 네, BTS가 뭔가 머릿속에 다 방탄소년단만 생각합니다. 네. 제가 정확하게 1년 전에 2021년 마지막 수요 설교를 또 제가 했더라고요. 그리고 너무나 감사하게 또 2022년도 마지막 수요 예배 설교를 또 제가 나눌 수 있는 은혜를 함께 이렇게 나누게 되어서 너무나 기쁩니다. 작년에 제가 나눴던 그 수요 설교를 제가 어제 잠깐 봤는데요. 제목이 혹시 기억나시는 분 계신가요? 저만 기억하겠죠? 네. 그러니까 목사님들 했던 말 또 하고 했던 말 또 하는 거예요. 네. 작년에 제가 이 자리에서 모닥불 가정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가정에 대해서, 그래서 2021년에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그리고 2022년에 정말 따뜻한 가정이 되자라는 그런 주제를 가지고 모닥불 가정 이렇게 말씀을 나눴습니다. 계속해서 여러분의 가정이 좀 따뜻한 가정이 됐으면 좋겠어요. 따뜻한 가정이 됐으면 좋겠고, 오늘 말씀의 제목이 참 특이하죠. 네, BTS라고 말씀의 제목을 정했는데요. BTS 하면 여러분들 당연히 머릿속에 저와 또 우리 아이들, 특히 우리 아이들에게는 방탄소년단이 떠오르겠죠. 근데 제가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오늘 말씀 우리가 한 구절만 읽었지만 너무나도 잘 아는 말씀이에요. 탕자가 둘째 아들이 아버지에게 돌아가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BTS 제가 이 말씀 묵상하면서 이 제목을 다시 한번 정해봤어요. 제가 이제 슬라이드 준비해봤는데요. 네, 다음 슬라이드 넘겨주시겠어요? 네, BTS 뜻이 오늘 말씀을 근거해서 나온 게 Back to the 뭐예요? Son of God. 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 다시 돌아가자라는 뜻이에요. 근데 여러분 BTS라는 얘기가 너무나 유명하죠. 근데 그 단어가 또 누군가 들었을 때 방탄소년단이 아니라 아, 예수께로 돌아가야 되겠다, 여호와께 돌아가자라는 그런 마음으로 여러분이 좀 이 BTS가 그쪽으로 좀 유명해졌으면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Back to the Son of God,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로 돌아가는 여러분에게 소망이에요. 누가복음 15장을 보면, 우리 오늘 누가복음 15장에 보면 세 가지의 비유가 나옵니다. 세 가지의 비유가 나오는데 1절부터 7절까지가 잃은 양을 찾은 목자의 비유, 그리고 8절부터 10절까지가 잃은 드라크마를 찾은 여인의 비유, 그리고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 중에 하나가 11절부터 32절, 무려 20절 가운데 그 제목이 잃은 아들을 되찾은 아버지의 비유, 이렇게 세 가지의 비유가 15장에 들어있습니다. 이 세 비유를 보면 앞에 두 비유와 그리고 세 번째 비유의 공통점과 차이점이 있어요.
공통점을 두 가지로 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잃었던 것을 찾은 거예요. 드라크마를 찾았고 양을 찾았고 둘째 아들을 찾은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의 공통점은 그 안에 이 모든 비유 안에 회개라는 주제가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7절과 10절에 보면 동일하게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어요. 한 사람이 회개하면 이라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비유에서는 둘째 아들이 오늘 읽지 않았지만 21절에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며 라고 하면서 아버지 앞에서 회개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렇게 두 가지의 공통점을 제가 찾아봤어요. 그럼 다른 점은 무엇일까? 그 차이점이 무엇일까? 이렇게 찾아봤는데요. 성경을 읽다 보면 주제가 바뀌거나 단락이 바뀔 때 그 위에 그 성경마다 다르겠지만 그 위에 소제목이 적혀 있습니다. 소제목이 적혀 있는데요. 첫 번째 비유에 한번 차이점을 찾아보세요. 첫 번째 비유의 소제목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잃은 양을 찾은 목자의 비유. 두 번째 비유의 소제목은 잃은 드라크마를 찾은 여인의 비유. 그리고 세 번째 비유의 소제목은 잃은 아들을 되찾은 아버지의 비유라고 되어 있어요. 차이점을 찾으셨나요? 두 비유는 찾은 비유라고 나와 있지만 마지막 세 번째 이 아들의 비유는 되찾은이라고 표현되어 있어요. 다시 한번 이걸 좀 풀어 설명하자면, 풀어보자면 양과 드라크마는 다시 돌아올 수 없어요. 뭐 양이 똑똑하면 집으로 돌아올 수 있겠죠. 그러나 양이나 드라크마는 누군가 가서 주인 찾아야 돼요. 나가서 찾아야 돼요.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의 주제와 이 말씀의 스토리는 아버지가 나가서 직접 아들을 찾아온 것이 아니라 아들이 돌아온 거예요. 다시 아들이 되돌아왔습니다. 그것이 좀 이 세 비유 중에 두 비유와 한 비유의 차이인 것 같아요. 우리 모두는 때로는 <clears throat> 둘째 아들과 같아요. 아버지이신 예수님 곁을 떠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우리가 언제 예수님 곁을 떠나나요? 믿음 생활 잘하고 있는데 어려움이 생기면 교회를 떠나고 주님을 떠나는 경우가 있어요. 열심히 교회 생활도 하고 열심히 예배도 다니고 또 교회 섬김도 열심히 했는데 내가 이렇게 교회를 열심히 나오고 예배도 열심히 드리고 또 섬김도 열심히 했는데 왜 나에게 이런 고난이 옵니까? 왜 나에게 이런 힘듦이 옵니까? 그것 때문에 너무나 힘들어서 교회를 다시 떠나고 하나님을 떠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제가 청소년 사역을 오래 한 건 아니지만 고3 아이들이 가장 출석률 좋을 때가 수능 전이라고 해요. 수능 전에는 진짜 빡세게 기도해야 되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12월 말이나 1월 달에 이제 결과 발표가 나면 그렇게 다 잘 나왔던 친구들이 교회를 떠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부끄러운 것도 있고 결과 좋지 않아서 실망으로 떠나는 경우가 있어요. 우리가 믿음 생활 열심히 하다가 고통이 오고 고난이 오고 힘듦이 오면 교회를 또한 예수님을 떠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반면에 상황이 좋아져도 떠나는 경우가 있어요. 우리가 믿음 생활 잘하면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뭐 돈도 잘 벌게 하시고 명예도 주시고 열심히 잘 살다 보니까 너무나 평안한 거예요. 너무 평안한 거에 안주해서 아무렇지 않게 느낄 때, 아, 내가 믿음 생활 열심히 하지 않아도 나에게 좋은 일이 있구나. 내가 믿음 생활 열심히 하지 않아도 그냥 평범하게 해도 나에게 뭐 큰 어려움이 없구나. 그렇기 때문에 교회를 떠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 나의 상황이 좋든 안 좋든 어떤 상황이든 사탄은 계속해서 유혹하는 거예요. 아버지를 떠나라. 너무나 얽매여 있고 이런 이 삶에서 아버지께 떠나라는 거예요. 주일날 특히 우리 그 청소년부 아이들에게 그런 유혹이 오죠. 주일날 더 자야지. 지금 충전하고 내일부터 공부해야지. 그래서 계속해서 유혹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가운데 그런 유혹을 이겨내는 여러분들에게 소망합니다. 나의 상황이 좋든 안 좋든 우리는 주님을 떠나지 않고 이 뭐 교회, 꼭 교회라고 하기 그렇지만 이 교회 예배 자리를 떠나지 않는 여러분들에게 소망해요. 우리는 둘째 아들처럼 그러나 때로는 떠날 때가 있어요. 때로는 주님을 떠날 때가 있어요. 저도 주님을 떠나본 적이 있어요. 그렇지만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BTS를 기억했습니다. 떠날 수 있지만 거기서 머무는 것이 아니라 Back to the Son of God, 다시 예수님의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로 돌아오는 것. 다시 돌아오면 돼요. 오늘 둘째 아들이 했던 것처럼 여러분 다시 돌아오면 됩니다. 둘째 아들이 오늘 <clears throat> 앞에 말씀에 세 가지 행동을 합니다. 그래서 말씀을 좀 펴면서 같이 봤으면 좋겠는데요. 17절에 보면 이에 스스로 돌이켜라고 얘기합니다. 그 둘째 아들은 스스로 돌이켰어요. 아, 내가 아버지 곁을 떠난 것이 잘못된 거였구나. 내가 아버지 곁을 떠난 것이 너무나 힘든 거구나라는 것을 스스로 돌이켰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했던 행동이 18절에 보면 일어나입니다. 이제 일어났어요. 그냥 그것을 인지하고 아, 내가 아버지 곁에 떠난 것이 너무나 힘들고 내가 잘못했구나라는 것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 18절에 보면 다시 일어났어요. 그리고 일어난 것에 끝나는 것이 아니라 20절에 보면 이에 일어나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라고 했어요. 머리로만 깨달은 것이 아니라 그 자리에 머물러서 그냥 그 자리에서 일어난 것에 끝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로 돌아갔다는 거예요. 탕자는 있는 그대로 돌아갔어요. 여러분 이 말씀을 읽으면서 그런 이제 이미지를 좀 떠올리셨으면 좋겠는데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이잖아요. 이 탕자가 이제 먼 나라로 가서 모든 걸 다 탕진하고 어떤 삶을 살아요? 어떤 집에 가서 돼지 쥐엄 열매도 먹기 힘들 정도로 정말 힘든 삶을 살아요. 그런데 이 탕자가 언제 돌아갔냐면 내가 이제 그 돼지 쥐엄 열매 먹고 그렇게 나라고 떨어져 있어서 이제 내가 다시 회복해 돌아가야 되겠다. 내가 돈 열심히 벌어서 떳떳한 마음으로 또 깨끗한 옷으로 떳떳하게 아버지께 돌아가야겠다라는 것이 아니라 있는 모습 그대로 돌아갔어요. 냄새가 났을 거고 돈도 없을 거고 정말 나갔던 그 상황과는 전혀 다른 모습으로 있었지만 내가 스스로 노력해서 변화돼서 돌아간 것이 아니라 있는 모습 그대로 아버지께로 돌아간 거예요. 많은 청년들에게 이제 교회를 떠난 청년들에게 물어보면 대부분 이런 얘기를 많이 해요. 다시 돌아가기가 너무 부끄럽다는 거예요. 너무 이렇게 체면도 안 쓰고 내가 교회에서 열심히 뭐 하는데 뭐 학교 가서는 뭐 이런저런 좀 안 좋은 행동을 하고 그래서 너무나 부끄럽다는 거예요. 그때마다 그때도 제가 들었던 얘기가 하나님께서 있는 모습 그대로 오는 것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거예요. 내가 노력해서 변화돼서 오는 것이 아니라 있는 모습 그대로 하나님께서 사랑해 주시고 그 모습 그대로 오면 하나님께서 그 모습을 그대로 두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안에서 변화시켜 주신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영상을 보는 성도 여러분, 혹시 주님께서 떠났다면 내가 무언가 더 열심히 해서 잘 돼서 떳떳하게 나타나야지가 아니라 있는 모습 그대로 예수님께 돌아오길 소망합니다. 우리 아버지이신 예수님은 여러분이 변화돼서 깨끗해서 돌아오는 것이 아니라 힘들지만 어떻게 보면 세상에서 봤을 때는 너무 더럽지만 그것을 깨끗하게 해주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에요. 예수님 안에서 변화되는 여러분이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탕자가 아버지께로 돌아왔을 때 아버지는 무엇을 하고 계셨나요? 탕자가 스스로 돌이켜서 일어나 아버지께로 돌아갔던 행동을 했듯이 아버지는 그냥 가만히 계신 것이 아니에요. 가만히 막 기다리고 계신 것이 아니라 아버지도 많은 행동을 하셨어요. 탕자보다 더 많은 행동을 하셨습니다. 오늘 아버지의 행동을 통하여서 우리가 아버지께로 돌아갔을 때 둘째 아들이 그 아버지께 돌아갔을 때 아버지의 행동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님께로 돌아갔을 때 예수님 어떤 행동을 하시는지 또 어떻게 맞아주시는지를 우리가 함께 말씀을 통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 20절 우리 같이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20절 짧은 구절이기 때문에 우리 다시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20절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친히 맞아 달려가 무릎 앉고 입을 맞추니.
네, 아버지께서는 아들을 기다렸습니다. 아버지께서 아들을 기다렸어요. 그냥 집을 나갔으니까 야, 이게 내 돈 자식이다. 알아서 잘 살아라. 이것이 아니라 아버지는 아들을 기다렸어요. 어떻게 볼 수 있냐면 성경에서는 자세히 나와 있지 않지만 아들이 이제 아버지가 아들을 떠난 날부터 돌아오는 그날까지 마음 편하게 계시지 않고 언제 돌아오나 문 밖에서 그 멀찌감치 그 아들이 어디서 오나 계속 바라봤을 거예요. 아들이 집 근처에 왔다가 돌아오지 못하고 들어오지 못하고 서성이다가 갈까봐 매일매일 그 앞에 서서 아들을 기다렸을 거예요. 우리 하나님 아버지 또한 혹여나 집 나간 탕자가 있다면 아버지도 기다리고 계십니다. 예전에 양목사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이번 코로나로 인해서 교회를 떠난 교인의 수가 어마어마하다고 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피부로 경험하지 못하지만 정말 많은 교회에서 교인들이 교회를 떠났다고 해요. 제가 찾아봤는데요. 우리 교단에서 우리 교단의 전체 교인의 26%가 교회를 떠났다고 하는데요. 이것을 좀 더 풀어서 통계를 내보자면 그 코로나 전에 같이 믿음 생활했던 <clears throat> 사람들 중에 5명 중에 1명은 교회를 떠난 거예요. 5명 중에 1명은 교회를 떠났다고 합니다.
코로나가 점점 종식되어 가고 있어요. 점점 끝나고 있어요. 그렇다면 다시 교회가 정상화되고 또 사람들이 와야 되는데 그러지 않고 있습니다. 코로나 겪는 중에 주일학교가 사라졌다는 교회가 너무나 많아요. 사라진 교회도 있고 원래 중고등부와 고등부가 따로 했었는데 중고등부 합쳐지고, 그리고 음식점이나 상점만 문을 닫는 것이 아니라 교회도 문을 닫았다고 합니다. 교회를 떠난 둘째 아들들이 너무나 많아졌다는 거예요. 둘째 아들은 돌아왔는데 돌아오지 못한 탕자들이 너무나 많았다는 거예요. 아버지는 기다리고 계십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뭐 교회를 떠났다고 해서 예수님 떠났다고 이렇게 단정 지을 수는 없지만 다시 이 공동체 안에, 이 교회 안으로 예수님께서는 여러분을 기다리고 계세요. 예배의 자리를 떠났다면 다시 예배의 자리를 찾아오시기 소망합니다. 기도의 자리에 떠났다면 기도의 자리에 다시 돌아오기 소망합니다. 말씀의 자리에 떠났다면 다시 말씀의 자리로 돌아오는 여러분에게 소망입니다. 그런데 제가 더 마음이 좀 아픈 기사를 봤는데요. 교회를 떠난 교인의 수뿐만 아니라 교회를 다니고 있지만 예수님의 그 마음이 예수님의 떠난 사람들이 너무나 많다는 거예요. 그냥 형식적으로 교회에 다니고 엄마가 가라고 하니까 가는 그런 형식적인 믿음 생활을 하고 있는 그런 청소년들과 또 장년들이 너무나 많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육체든 영적으로든 아버지를 떠났다면 돌아왔으면 좋겠어요. 다른 것이 아니라 여러분 마음속에 BTS, 예수님 곁으로 다시 돌아오는 그런 여러분의 되기 소망합니다. 그때 예수님은 여러분을 안아주실 거예요. 기다리고 계십니다. 20절 다시 보면 탕자의 아버지가 얼마나 간절히 기다리는지 그 말씀에 나와 있어요. 말씀을 보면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들을 봤다고 합니다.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들을 봤다고 해요. 저 멀리 있는 아들이 저 멀리 서성이고 있는, 저 멀리서 서서히 오고 있는 아들을 이미 봤다는 거예요. 그만큼 아버지는 간절히 기다리고 계셨다는 거예요. 저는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곁에 떠난 탕자가 있다면 하나님 시야에 들기 소망해요. 하나님 시야에 들기 위해서는 다른 거 하는 거 없어요. 돌이키면 돼요. 마음을 다 잡고 아버지께로 다시 돌아가겠다는 그런 마음만 붙들고 있다면 하나님께서 그 시야에 들어와서 하나님께서 그분에게 달려오실 거예요. 달려와서 어떻게 하셨나요? 이 탕자의 아버지가 단순히 달려와서 어떻게 하셨나요? 목을 안고 입을 맞췄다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달려와서 막 꾸짖고 뭐라고 한 것이 아니라 목을 안고 끌어안고 입을 맞췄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게 다른 이제 여러 설교를 들었는데요. 어떤 목사님이 이제 본인이 이렇게 표현하셨어요. 내가 만약에 아버지였다면, 탕자의 아버지였다면 그분이 표현한 거예요. 목을 안아 헤드락을 걸 것이고 그 입에서 핑계댈 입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 그 핑계댈 입을 막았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우리 기존의 생각을 하면 이제 돈을 가지고 나갔다면 그렇게 거지꼴이 데리고 들어왔으면 때로는 꾸중을 했을 거고 막 혼냈을 거예요. 그런데 이 탕자의 아버지는 어떻게 했어요? 아무 말씀도 하지 않으시고 안아줬고 그리고 입을 맞추었어요. 꾸짖지 않았어요. 이 돈 다 어떻게 썼니? 너 왜 이렇게 했어? 라고 뭐라 하지 않고 그거 모습만 봐도 알잖아요.
뻔해요. 너무나도 나갔던 모습과 그 떵떵거려서 나갔던 모습과 정말 추해서 들어온 모습이 아버지 이미 아셨을 거예요. 너무나 힘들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 탕자의 아버지는 꽉 안아주셨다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도 여러분들이 힘든 상황 가운데 탕자로서 돌아다니다가 너무나 힘든 상황 가운데 돌아오면 우리 예수님도 꽉 안아주실 거예요. 제가 정말 힘들었을 때 저에게 너무나 큰 위로가 되었던 문구 하나가 있었어요. 그 문구를 잘 제가 읽어드릴 테니 잘 들어보세요. 이런 문구였습니다. 하나님 아버지는 고생한 나를 알아주신다. 그래서 고장난 나를 안아주신다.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하나님 아버지는 고생한 저와 여러분을 알아주신다. 그래서 고장난 나를 안아주신다라는 그런 문구였어요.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저와 여러분이 얼마나 힘들었는지 또 얼마나 아팠는지 2022년도 한 해를 돌아보면서 그 누구도 얘기하지 못했고 그 누구에도 표현하지 못했던 그 아픔과 그 힘듦을 우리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알고 계신 하나님께서 우리 아버지께서 여러분을 꽉 안아주신다는 거예요. 제가 청년 때 정말 힘들었던 시기가 있었습니다. 대부분 대학은 몇 년 다녀야 되죠? 2년 아니면 4년을 다녀야 돼요. 근데 저는 대학을 6년 반이나 다녔습니다. 공부를 못했다는 거죠. 어느 때는 뭐 학사 경고까지 왔어요. 집에 무슨 이렇게 편지 왔더라고요. 근데 이제 제가 그때 뭐 영어를 막 엄청 유창하지 않았는데 이제 한 번만 공부를 이 수업에서 F를 맞으면 이제 넌 이제 학교에서 이제 떠나야 된다 뭐 이렇게 그런 편지도 받았어요. 저는 이제 불평불만했죠. 하나님, 제가 정말 하나님의 꿈을 안고 남들은 아메리칸 드림을 꿈꾸고 미국에 갔는데 저는 하나님의 드림을 꿈꾸고 정말 사역자가 되기 위해서 이렇게 미국의 땅에 왔는데 왜 이렇게 학교가 힘듭니까? 이 대학을 빨리 졸업해서 저는 신학대학으로 가고 싶은데 왜 이렇게 시간이 지체됩니까? 하나님 보여주세요. 저는 뭔가 막혀있는 것 같았어요. 뭔가 캄캄한 막혀있는 것 같아서 그래서 제가 너무나 힘들어가지고 이제 예배당에 가서 막 눈물로 기도하면서 하나님 보여주세요 하고 기도했어요. 하나님 보여주셔야 합니다. 뭔가나 이 졸업의 문이든지 아니면 내가 사역하는 길이든지 뭔가 보여주셔야 제가 흔들리지 않고 계속 할 수 있습니다라고 계속 보여달라고 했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막 눈물을 흘리고 눈을 감고 기도하고 있었는데요. 뭔가 보일 것 같은 느낌에 제 느낌이에요, 이거는. 눈을 이렇게 뜬 것 같은데 그래도 더 껌껌한 거예요. 더 캄캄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너무나 이게 뭐지? 그런 생각 갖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때 하나님께서 저에게 어떤 마음을 주셨냐면 제가 하나님 곁에 이렇게 꽉 이렇게 품에 안긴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여러분, 누군가 품에 꽉 안기잖아요? 그러면은 이게 너무 파묻혀가지고 보이지가 않아요. 근데 그 안에 하나님의 따뜻함을 경험했어요. 제가 그때 깨달았어요. 저는 하나님께 뭔가 해결해달라고 얘기한 거예요. 하나님 뭔가 보여주세요.
우리 하나님은 여러분의 문제를 해결해주고 그렇게 막 요술 램프의 지니처럼 해결해 주시는 분이 아니라 여러분의 그 아픔과 힘듦을 공감해 주시는 분이에요. 어떤 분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너무나 힘들어서 비를 맞고 있는 사람에게 그 사람을 해결해 주는 것은 우산을 씌워주는 것이 아니라 같이 함께 비를 맞아주는 거다라고 얘기하더라고요. 우리 하나님은 여러분의 일을, 여러분의 그런 힘듦과 어려움을 해결해 주시는 분이지만 단순히 그것만 해결해 주시는 분만이 아니라 여러분이 얼마나 힘들었는지, 얼마나 아팠는지, 여러분의 그 눈물 가운데 같이 울어주시는 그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 아버지라는 거예요. 여러분도 하나님 곁으로 돌아올 때 그 아버지의 그 따스함을 경험한 여러분들에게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꾸짖지 않으세요. 뭐 때로는 꾸짖을 수 있겠지만 여러분이 하나님 곁으로 돌아오겠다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돌아온다면 우리 하나님은 정말 이 탕자의 아버지보다 더 꽉 안아주시고 더 많은 입맞춤을 해주실 거예요. 오늘 말씀에는 다 읽지 않았지만 우리가 이 탕자의 그 아버지 스토리에 대해서 너무나 잘 알고 있는데 아버지가 아들을 보고 달려가서 안고 입 맞추는 것에 끝나는 것이 아니라 둘째 아들에게 좋은 옷을 입히고 또 손에 손가락질을 끼우고 발에 신을 신깁니다. 이 세 가지를 주세요. 이 세 가지 행동을 하세요. 옷을 입히고 또 손가락지에 가락지를 끼우고 손가락에 가락지를 끼우고 신을 신깁니다. 제가 묵상하고 찾아봤는데 이것이 다 의미가 있더라고요. 제일 좋은 옷을 입힌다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그 전에 말씀에 보면 22절에 내어다가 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내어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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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이 말씀을 원어로 해석하면 그 타귀라고 하는데, 타퀴라고 하는데 신속하게, 재빨리예요. 아들이 21절에 무슨 얘기를 하냐면 아버지께 그런 얘기를 해요. 아버지, 저를 이제 저는 더 이상 이제 아버지 아들이라고 칭해주지 마세요. 이제 저를 품꾼의 하나로 대해주세요라고 그렇게 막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그때 그 얘기가 끝나기도 무섭게 아버지가 빨리 재빨리 종들에게 좋은 옷을 입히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말씀을 묵상하면 어떤 뜻이냐면 그 아들의 마음을 아셨던 거예요. 그 아들이 얼마나 아버지께 죄송하겠어요. 얼마나 부끄럽겠어요. 그런데 그 말이 이제 저를 아들로 취급하지 마세요. 이 말이 끝나기도 전에 그 말을 아예 잘라버리신 거죠. 그래서 빨리 그 깨끗한 옷, 좋은 옷을 입히라고 준비하라고 하신 거예요. 근데 여기서의 옷은 단순히 막 눈에 보이는 그런 옷을 갖다 입힌 것이 아니라 이미 준비된 옷이고 이 옷이 뭐 발끝까지 내려오는 옷이었는데요. 그냥 평상복이 아니라 이렇게 표현하더라고요. 요셉이 총리가 되었을 때 그 바로 왕이 하사했던 옷, 이렇게 그런 옷과 같은 의미라고 해요. 즉 그 아들에게 이 옷을 주면서 그 아들의 그 권위, 아들의 그 존재를 다시 한번 얘기해 주는 거예요. 너가 비록 나를 떠났지만 너는 나의 아들이야. 너는 내 아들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의미를 새겨주는 거예요.
그리고 손에 가락지를 끼워줍니다. 이 손에 가락지를 끼워주는 것도 의미가 있어요. 이 시대에 아버지가 자식에게 가락지를 끼워준다는 것은 재산을 이제 상속하겠다라는 그런 재산의 권위를 주겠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둘째 아들은 뭐예요? 이미 본인의 돈을 본인의 분깃을 받았어요. 근데 뭐 다 다르겠지만 이때는 둘째 아들에게는 3분의 1을 준다고 해요. 그런데 아버지가 살아있으면 그 아버지 재산의 9분의 1을 준다고 합니다. 9분의 1 이미 받았어요. 그런데 일부만 주는 것이 아니라 그 손에 가락지를 끼워주면서 이제 전부가 다 너 거야. 나의 일부가 너의 것이 아니라 나에게 돌아온 아들, 나의 아들을 이제 내 것의 모든 것이 다 너의 것이야 라고 얘기해 주는 거예요. 그런 의미가 담겨 있어요. 마지막 세 번째로 발에 신을 신겨주었다라고 얘기합니다. 이것은 어떤 것을 의미할까요? 당시에 신발을 신지 않는 사람들은, 노예나 종들은 신발을 신지 않고 맨발로 생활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집 안에서는 손님이 오면 손님은 꼭 신을 벗었어요. 그러니까 집 안에서 신을 신을 수 있는 사람은 주인밖에 없었던 거예요. 이 아들에게 신을 신겨줬다는 것은 이제 이 집의 주인은 너야. 그동안 너가 그 먼 곳에서 이방인으로 살았고 또 손님으로 살았는데 이제는 그 손님이 아니라 이 집에서 주인처럼 너가 이렇게 편하게 살라고 하는 그런 의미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좋은 옷, 이 가락지, 신발, 이것이 그냥 눈에 보이는 것을 다 이렇게 한 것이 아니라 이미 아버지는 아들이 올 것을 기대하면서 기다리면서 준비했다는 거예요. 옷이나 가락지나 신발을 보면 잘 생각해 보면 그 사이즈를 다 알아야 돼요. 이게 엉뚱한 생각일 수도 있지만 옷의 사이즈를 알아야 되고 그 손가락의 사이즈를 알아야 되고 신발의 사이즈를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이 아버지가 아들을 얼마나 사랑하고 있었는지, 이 아들이 어떤 사이즈의 옷을 입고 손가락이 얼마나 굵은지 얇은지, 또 신발 사이즈는 어떤 건지 그 사랑하는 마음을 다 갖고 있었다는 거예요. 아버지의 행동은 아들을 변화시켰어요. 외적으로도 변화시켰고 내적으로도 변화시켰다는 거예요. 탕자의 비유를 읽어보면 둘째 아들이 한 행동은 하나였어요. BTS. 아버지께로 돌아간 거였어요. 그런데 아버지는 그 행동 하나를 보시고 달려가 안고 입을 맞추시고 제일 좋은 것을 입히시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또 신을 신긴 거예요. 그리고 그 뒷부분을 보면 아시죠? 살찐 송아지를 잡아서 기뻐하면서 잔치를 여셨어요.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저는 탕자의 아버지는 왜 그렇게 하셨을까라는 그 궁금증이 떠올랐어요. 뭐 저였어도 그렇게 막 사실 이 시대에 그 살아있는 아버지에게 재산을 요구한다는 것은 이렇게 말하면 좀 심한 말이지만 약간 패륜화 같은 거예요. 아버지 빨리 죽으세요 라고 하는 거와 같은 거예요. 그런 아들에게 그냥 집 나가, 이거 알아서 살아 이렇게 할 수 있었는데 그렇게 기다리고 돌아와서 안고 또 잔치를 베풀었고 왜 그렇게 하셨을까? 그리고 이 비유를 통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고자 하는 것은 무엇일까? 단순 회개만 얘기하는 걸까? 용서만 말씀하시는 걸까? 뭘까 이렇게 고민을 하고 이 설교의 마무리를 지으려고 고민 고민했습니다. 참 어떻게 마무리 지어야 될까 고민하다가 어제 이제 새벽에 그 답을 찾았어요. 그 묵상하다가 하나님, 이 마무리, 이 말씀의 끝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저에게, 저를 통해서 이 성도들에게 전하고 싶은 정말 마지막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라고 묵상하다가 그 새벽에 하나님께서 24절에 바로 답을 주셨습니다. 24절에 한번 보면 뭐라고 나와 있냐면, 저는 그 단어, 여러분 그 단어를 좀 동그라미 치셨으면 좋겠는데 24절에 뭐라고 나와 있냐면 내 아들이라고 나와 있어요. 내 아들. 내 아들이요. 그 아버지가 이 아들이 페르나 같은 아들이 돈을 달라고 할 때 다 주고 또 허랑방탕해서 정말 거지꼴이 되어서 와도 그 아들에게 좋은 옷을 입히고 또 잔치를 열고 했었던 그 이유는 단 하나예요. 내 아들이기 때문에. 내놓은 자식, 남의 자식이 아니라 내 아들이기 때문입니다. 저에게도 자녀가 3명이 있는데요. 아버지가 되니까 알겠더라고요. 자녀가 아무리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때는 눈살 찌푸린 짓을 하고 뭐 음식점에 가서 막 소리를 질러도 제 자식이기 때문에 그 아들을 제가 감싸주고 그 아들을 보호하게 되더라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예수님을 떠나서 세상에서 허랑방탕한 생활을 할지라도 다시 그대로 돌아온다면 예수님께서는 내 아들, 사랑하는 내 아들, 사랑하는 내 딸아, 잘 왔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여러분을 위로해 주시고 여러분을 꼭 안아주실 거예요. 기억하십시오. 여기 있다고 해서 우리가 늘 안주해서는 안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정말 BTS, Back to the Son of God, 예수께로 돌아오는 여러분 되길 소망합니다.